쿠시 쿠시.
인쿠시.
네.
아, <laughs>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
심장이 막 둥둥둥둥 우와, 안 무서워요.
<laughs>
조금 무서워요. 오늘 너는 술 좀 마셔야겠다라고.
어떻게 시즌 2가 나올 것 같습니까? 어떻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스포츠에서 이슈가 되는 분을 모셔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이명진의 스탐친. 오늘 아주 아주 반가운 분을 모셨습니다. 이름이 굉장히 긴 분이신데요. 인쿠시 선수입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너무 반가워요.
감사합니다.
예. 이 방송으로만 보다가 오늘 실물을 처음 딱 뵈니까 원래 좀 알았던 사람 같기도 하고, 예, 좀 친했던 분 같기도 하고.
아, 네. 네.
오늘 어떠세요? 오랜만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니까.
살짝 긴장도 하는 것 같아요.
방금 이야기 나눴는데 자기소개 어떻게 해야 될까 되게 고민했다면서요.
네.
원래 자기소개 저희가 안 시키는데 고민하셨다길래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그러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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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현재 목포과학대에서 1학년 다니고 있는 인쿠시 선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laughs> 예. 지금 잘하시는데 그 신인감독 김연경 처음 인사할 때 오셨던은 왜 이렇게 하셨어요?
네. 그러니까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몽골에서 오셨던 인쿠시라고 합니다. 네네.
어떻게 발음해야 돼요? 이름 한번.
그 아빠 이름은 그 앞에 있는 잠면부로.
자미안 프롭. 예.
네, 이렇게 하고 제 이름은 이제 Энхсоёл.
잉으석 이렇게.
네, 좀 발음이 어려워요.
예. 이렇게 해야 되는군요.
네네네.
잉석.
네.
그러면 왜 인쿠시가 된 거예요? 한국 이름이?
처음 이제 고등학교 1학년 때 제가 왔을 때 이제 한국 사람들 이제 부를 때 조금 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서 약간 어렸을 때 엄마가 인호씨라고 약간 인쿠시 이렇게 많이 부른 적 있는데 그걸로 이제 생각해서 그냥 이름을 하나 만들어 온 거예요.
네. 예. 아. 이번 프로그램 하면서 별명 부자가 됐어요.
아, 네.
예.
처음에 넵쿠시라고 하고 다음에 이렇게 힘쿠시라고 바꾸고 그냥 방송 이제 볼 때마다 다 이렇게 많이 바뀌어 있더라고요.
예. 예. 어떤 별명이 가장 마음에 드십니까?
전 그래도 넵쿠시 약간 살짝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예. 넵쿠시.
네.
인쿠시. 네. 네. 네.
인쿠시 이렇게 하면.
네.
아, <laughs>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
<laughs>
<laughs> 그럼 방송은 다 매회 좀 챙겨 보셨어요?
네네, 다 봤죠. 예능으로 이제 재밌게 사람들 볼까 되게 걱정했는데 배구 이제 시작부터 설명을 너무 저기서 잘하셔가지고 그냥 저도 봤을 때 너무 재밌었어요. 경기를 보고 있는데 그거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 방송 나간 이후에 주변에서 좀 더 알아보시는 분들 계세요?
네. 서울에 올 때는 좀 많이 알아봐 주신 것 같아요.
아, 서울에 오면?
네. 지하철 타고 있을 때 이제 갑자기 내리기 전에 이렇게 갑자기 옆에서 오셔가지고 막 그 방송 잘 봤다고 응원하고 있다고 막 선물 같은 것도 주시는 분들 있어요.
그래요?
네.
예. 기분이 어때요, 그러면?
되게 부끄러워해요, 저는. <laughs> 그냥 부끄러워하고 그냥 감사합니다라고 많이 하고.
<laughs> 그러면 한국 유학을 오게 된 계기, 고1 때면 좀 어린 나이인데 그건 어떻게 해서 좀 오시게 된 거예요?
네. 프로리그에서 뛰고 있는 저희 바이엘사하고 에디라고 저기 선수들 있는데 그 선수들 이제 엄마가 보고 한국에 이렇게 갔다 이제 운동하고 왔으니까 너무 잘한다고 많이 늘었다고 너도 한번 가서 그냥 1년만 운동하고 올래?
네.
이렇게.
1년만?
네.
예. 근데 1년만 하려고 했는데 지금 벌써 몇 년째 계시는 거예요?
그래.
<laughs>
<laughs> 제가 그냥 운동만 좀 하고 좀 발전돼서 다시 돌아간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뭐 프로리그까지 갈 수 있는 그런 길이 있는지 잘 몰랐어요.
네.
약간 처음에 그랬어요.
되게 오길 잘한 것 같습니까?
전 잘 선택했다고 생각해요.
야, 어떻게 좀 어려움이 있지 않았어요? 처음에는 한국말도 전혀 몰랐을 거고.
맞아요. 전혀 몰라가지고 숫자 10가지만 이제 하는 거고 처음에 한국말 이제 좀 어려웠어요.
<laughs> 네.
바로 운동도 해야 되는데 그런 이제 단어들도 몰라서 뭐 이해를 잘 못하는 그런 적도 많이 있고.
몽골 그 울란바토르 가면 한국이랑 되게 좀 비슷한 풍경이 많다. 그래서
네. 그 몽골 사람들 되게 그 한국 문화랑 뭐 한국 K-드라마든지 아니면 한국 음식 되게 좋아해서 가면 한국에 있었던 것들도 그대로 약간 있는 것도 있어요. 남동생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간식이나 이제 한국에서만 먹을 수 있는 거 챙겨가야겠다 해서 가져갔는데 그래서 이제 남동생한테 했는데 언니 이거 저도 어제 먹었어요.
네.
몽골 CU에서 있다고요.
<laughs> 몽골 CU에 있어.
그래서 알겠어. 다음에 더 맛있는 거 <laughs> 가져올게.
아, 그렇군요. 신인감독 김연경에서 인쿠시 선수 활약하는 거 좀 보셨을 것 같은데.
네네. 네. 엄마가 좀 많이 잘 챙겨봐 주셨어요.
뭘 하세요?
감독님이 왜 너한테 화나는 건지 잘 모르겠다고 얘기해주라고. 뭘 때문에 화나는 건지 되게 궁금하다고 하셔서.
<laughs> 아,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엄마한테 이제 제가 잘못했다고 이때 이렇게 해서 했는데 이렇게 말을 안 들어서 이렇게 했는데 약간 그런 <laughs> 얘기를 많이.
뭐야 서브? 서브 뭐야? 야, 서브 뭐야? 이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야! 네.
자, 본격적으로 우리 신인감독 김연경 출연했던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네네.
처음엔 어떻게 연락이 온 거예요?
원래는 그때 이제 몽골 그 대표팀에서 계속 불러 있어가지고 저기로 갈 생각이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감독님 불러서 그때도 이제 김연경 선수님 이제 이렇게 팀을 만들어서 이렇게 방송도 찍는데 약간 너 생각은 어때? 이거 할래? 아니면 대표팀 갈래? 약간 이제 한국에서 계속 배구하게 되면 이거 좀 좋은 선택일 것 같아. 그래서
트라이아웃을 처음에 했잖아요.
네.
그때도 긴장됐을 것 같아요. 김연경 선수를 그때 처음 본 건가요?
네, 처음 본 거였어요. <laughs> 처음 인사하고 되게 막 심장이 막 둥근둥근 약간 우와 약간 너무 신나고 떨리고 그랬었어요.
<laughs> 아, 그래요?
네.
딱 보니까 어때요? 딱 봤을 때?
너무 예뻤어요.
아, 예뻤다.
네, 그리고 키도 크고 너무 그냥 멋있는 딱 그 아우라가 좀 느껴졌었어요. <laughs> 네.
아우라가. 처음에 다 모아놓고 현재의 몸값에서 연봉 등급이 나왔는데 F 나왔었죠.
네. 네네네. 네.
그땐 좀 어땠어요?
저는 약간 사실 배구하면서 이렇게 월급을 돈 받는 적이 없거든요. 몽골에서도 리그 갈 때는 이제 겨울 방학 때 가는데 그때도 돈 안 받고 그냥 네.
어? 아, 어차피 나는 이제 받은 적이 없으니까 F 시작하는 게 맞다.
그러니까 그냥 네, 그냥 이렇게 그냥
그럼 어쨌든 이거 출연하시면서는 그래도 좀 출연료는 그럼 처음 돈을 벌어보신 거겠네요?
네.
1차전이 이제 근영여고랑 했었어요.
네.
3번 팁 하라고 했는데 세게 탁 때려가지고
맞아요.
3번 자리, 3번 자리. 이해했어? 어? 알겠지?
쿠시.
자, 범실 나오면 안 되는데요. 네. 인쿠시 다 나가 있다니까. 어디 놀라 그랬어?
3번이요.
놀라고.
야, 인쿠시! 그랬잖아요. 왜 세게 때렸어요?
그때 저도 감독님한테 나중에 얘기했는데 이제 바로 3번 팁 하라고 하는 줄 몰랐어요. 약간 이해를 잘 못했어요.
아, 이해를 잘 못해서.
네, 아 그냥 이제 약간 팁 이제 알려주는 거다. 약간 저기 이제 빈자리 있으니까 그것도 생각 한번 해보라고 말할 줄 알았는데 그거 이제 당장 지금 놓으라고 그런 걸 줄 몰랐어요.
있으면. 그러니까.
잘 안 되는 부분들도 있었는데 이제 후반에 이제 감독님이 말씀대로 이제 팁 3번 팁 많이 해서 좀 잘 끝났다고 생각해요.
맞아, 3번 팁.
있어. 다 나가 있어. 여기 3번 넣어도 돼.
근데 그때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네네.
난 인쿠 씨가 미소를 참 찾아서 좋아요.
그 전까지는 좀 이렇게 힘들어서 못 웃어서.
그때는 이제 몰랐죠. 근데 방송으로 이제 나중에 보니까 약간 잘 되면 막 웃고 잘 안 되면 막 계속 좀 네네, 그런 거 저도 이번에 보고 느꼈어요.
시무룩하고. 서브 실패한 이후에 이제 자막이 김연경 감독의 아픈 손가락.
네.
또
서브 범실.
네.
또 김연경 감독의 최애 제자.
방송할 때 저한테 되게 감독님이 신경 많이 써주셨어요. 이제 외국에서 또 오셨고 감독님도 이제 외국에서 그 생활을 해봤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제 제 약간 이해 많이 해주는 것 같고 이제 약간 많이 기대해서 이제 좀 많이 더 알려주고 싶은 마음이 있지 않았을까요?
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2차전이 이제 IBK 기업은행 알토스랑 하는데 그때 김연경 감독이 들어가지 마, 너는 그냥 가서 놀아 막 이렇게 이야기했잖아요.
오늘 여기 놀아 그냥 너는 그냥.
그때 좀 서운하지 않았어요?
네.
아, 괜찮았어요?
아니, 좀 약간 슬펐죠. 좀 잘 안 되니까 또 이제 팀에게 이제 도와줘야 되는데 아무것도 못하고 나가 있는 걸 좀 되게 마음이 아팠어요.
일본 그 하이큐 애니메이션 있잖아요. 그거 혹시 보셨어요?
覚えてみせる。どんな壁も。
다 봤어요.
아, 다 봤어요?
네네.
그러면 거기서 가장 좋아하는 네.
캐릭터요? 잠시만요. 좀 많아요. 그 세터 그 가기야마도 좋고 그리고 10번 그 주인공 히나타 있잖아요.
예.
그래도 그 열심히 하는 모습 보면 좋아요.
좋고. 슈지츠 고교 일본으로 원정 간 건데 그때도 막 인쿠시 어디로 때려 막 이랬잖아요. <laughs>
인쿠시! 어디 때려야 돼? 어디 때려야 돼? 길게요, 길게.
네. 되게 무서웠어요 그때. 제가 또 그때 잘 못하는 걸 잘 알고 있어가지고 아 맞네 방금 스트레이트 때려서 했는데 약간 그런 거 있어가지고.
지금도 김연경 감독이 무섭습니까?
야, 인쿠시!
지금은 좀 덜 무서워요.
<laughs> 덜 무서워요?
네, 이젠 조금 방송 다 끝나가지고 다음에 만났는데 괜찮았어요.
예.
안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아니, 조금 무서워요.
<laughs> 조금 무서워.
<laughs> 조금만.
그다음에 이제 광주여대. 그래서 경기 전에도 김연경 감독이 따로 불러가지고 훈련 때.
네. 정말 이제 감독님이 약간 그래도 이제 대단한 그런 엄청 큰 선수잖아요.
그럼요.
근데 이제 저를 그렇게 챙겨주고 이제 불러서 이제 물어보고 마음이 지금 어떠냐고 계속 확인하고 이렇게 좀 좋은 그런 거를 주셔서 되게 감사하는 마음도 있고 정말 잘해야겠다는 이제 마음 그때부터 먹었던 것 같아요. 네.
배구 일지 쓴 거 그게 나오더라고요.
약간 중요한 경기 끝나고 아니 좀 뭔가 새롭게 배울 때 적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 좀 이렇게 실전에 도움이 돼요?
저희 감독님은 이제 운동할 때 뭐 하나를 이제 행동하면 그거를 이유가 있어야 되는 그래서 그런 거 처음에는 저도 이제 모르게 이제 막 때리고 했었는데 저기 왜 때려서 뭐 블로킹 보고 때려서 아니면 뭐 하려고 때려서 약간 이런 질문들 이제 처음 받고 다 약간 알고 하는 느낌이 원래는 그냥 빵 세게 때려도 그냥 포인트 나는 느낌이었는데 그때는 이제 딱 이제 보이고 블로킹도 보이고 아니면 감독님이 딱 말씀대로 이제 때리면 그때도 기분이 되게 좋았어요.
프로팀인데 그냥 프로팀이 아니고 준승팀 레드 스파크스를 만나게 됐어요. 그 블로커 터치아웃 되면서 좀 갑자기 조금 고전하게 시작했는데 오른손으로 맞추라고 이런.
네. 이제 세 가지 있었는데 첫 번째 이제 볼을 가운데에 맞춰놓는 거 아니면 이제 상대팀 이제 공격수가 이제 크로스 쪽으로 많이 때리면 제가 이제 여기 왼손으로 이렇게 더 맞춰서 이렇게 더 막을 수 있게 아니면 이제 스트레이트 쪽으로 많이 때리면 약간 오른손 맞춰서 잘 막을 수 있게 그런 쪽으로.
왼손을 맞고.
오른쪽. 오른쪽.
그래서 인쿠시 선수가 그 신은지 선수 상대로 해가지고 결정적인 블로킹 해내잖아요.
네.
그게 통한 겁니까?
네. 처음엔 되게 안 됐다가 이제 계속 바뀌었어요.
예.
그 게임 중간에 바뀌어가지고
네. 그러면 신은지 선수 잡은 거는 어느 손으로 잡은 거예요?
여기 오른손.
오른손으로.
네.
아, 스트레이트를 때리겠구나 해서 막은 거겠네요, 그러면요.
네.
야.
제 감독님 말씀대로만 했어요.
아, 그럼
신은지 거 이번에 이제 공 오른쪽에 나. 이제는 안 빠지겠지 그쪽으로.
그때 이제 김연경 감독도 기분 좋아서 이제 인터뷰를 했는데 타미라랑 인쿠시 그 한국말 잘하는데 가끔씩 못 알아듣는 척한다 이랬는데
못 알아듣는 척하거든요.
그런 적 있습니까? <laughs>
약간 어려운 단어가 이제 나오면 그때 이제 네 하면 이제 이해 못한 척 한다고 다들 그래요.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 경기 흥국생명전 앞두고 그 안산 쪽 가가지고 선수들끼리 해변도 좀 거닐고 하면서 이렇게 했는데
네. 전 좀 슬펐어요.
아, 이제 한 경기 남았구나.
네, 한국이 벌써 끝났네.
이래서
약간 다 아쉬워하고 다 약간 저기서 이제 헤어졌는데 약간 그런 것들 다 약간 마음이 그러지 않았을까 좀.
진짜.
많이 보고 싶을 것 같아요.
이제 흥국생명전 마지막 경기가 시작됐는데 관중이 꽉 찼어요.
네.
딱 들어서는 막 환호성 엄청나고 했는데
그냥 떨렸어요. 딱 보고 저도 막 처음에 언니들 가라고 해서 딱 처음에 돌아왔는데 엄청 사람들도 많고 막 이렇게 박수 쳐주니까 너무 떨리고 되게 그냥 꿈 같았어요. 와, 이제 여기서 배구를.
그 리액션도 처음보다는 훨씬 더 커지고 막 이런 느낌이던데.
그쵸, 그쵸. 사람도 이렇게 많이 보고 인원 막 노래도 나오고 그러니까 저희도 막 화이팅하고 그랬죠.
근데 그때 이제 계속 좀 팽팽하게 가다가 인아웃 비디오 판독 들어갔잖아요.
응.
그때 이제 백채림 선수한테 혼자 in이야 in 했다가 엄청 혼났잖아요.
언니가 맞아요.
채림아, 채림아, 채림아.
왜 네가 판단을 해, 아웃인데? 왜 네가 판단을 해, 아웃인데?
그때 그 혼나는 거 들었었어요?
네, 되게 무서웠어요. 저도 이제 저쪽 보게 되고 약간 언니 대신 좀 무서워하는 것도 또 있었어요. 약간 좀.
아, 다른 언니들이 혼나더라도 본인도 좀 이제 혼난 것처럼.
네, 약간 네, 제일 그 무서운 모습이었어요.
그럼에도 1세트 승리하는 포인트를 누가 쳤죠?
제가 안가요? 아닌가요?
네.
아, 저였어요.
<laughs> 그 선수가 하셨습니다. 예.
네.
그러면서 본인 딱 리액션 했던 거 기억 안 나세요?
<laughs> 기억이 안 나.
아, 야, 정말 집중했구나. 정말 제가 봤을 때 이 신인감독 김연경 나왔던 것 중에서 인쿠시 선수가 가장 크게 리액션 했던 것 같아요. 막 주먹 불끈 쥐면서 이야 하면서.
아우.
어때요? 그때 이제 정윤주 선수나 문지윤 선수가 이제 국가대표 선수들인데 그 선수를 막 때리고 이제 플레이하는 거 보면서 좀 어땠어요?
네. 되게,
해볼만 하다?
아니요, 아니요.
<laughs>
그냥 너무 좋았죠. 이렇게 상대로 이렇게 만나게 되는 거 되게 좋은 이제 기회. 저도 이제 제 자신을 이제 어떻게 어느 정도 하는 건지 저도 이렇게 좀 테스트 볼 수 있게.
그럼 그런 상상 좀 해봤겠네요. 내가 한국에 있는 프로팀에 가게 되면 아, 어느 정도 좀 할 수 있겠다 이런 상상도 좀 됐겠네요.
네, 중간에 조금 했어요.
3대 0으로 또 셧아웃 승리를 딱 해요.
맞아요.
그러면서 색종이가 빡 터지면서 쫙 내려왔잖아요.
네네.
어땠습니까?
되게 슬펐어요.
슬펐어요, 오히려.
<laughs> 아, 이렇게 끝나네. 이겼는데 그래도 이제 마지막 경기여가지고 내가 이렇게 끝이구나.
아. 네네.
약간 행복한데 되게 슬픈 그런 느낌.
아. 행복한데 슬픈.
네.
야. 끝나고 나서 흥국생명전 끝나고 나서 회식했던 것 같은데 어떻게 시즌 2가 나올 것 같습니까?
회식. 네. 네.
어떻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감독님이 너무 고생을 너무 많이 했다고, 너무 힘들었다고 이렇게 많이 말을 좀 저희한테 많이 하셨었거든요.
예. 예.
그래서 감독님 다시는 안 할 것 같은데, 안 할 것 했으면 정말 좋겠는데 안 할 것 같은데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다시 안 할 것 같아. <laughs> 아, 그래요?
네.
본인도 딱 떨어지니까 딱 돌아서 한 잔 하더라고요.
네.
예.
안 마시고 있다가 이제 감독님이 해주시니까 그날 처음에 제가 그 소주랑 먹어봤어요.
네. 아. 예.
눕혀. 눈이 거품이 많이 나와서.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고생했다, 너무 고생했다, 진짜. 기분이 좋은지 술이 쭉쭉 들어가는구나.
아, 처음 마셔본 거예요, 소주를?
네, 소주를 처음 먹어봤어요.
야, 그래요?
네.
마실만 했어요?
그날은 되게 신기하게 좀 맛이 약간 아무 맛.
네. 네. 아무 맛이 안 났어요?
네.
야, 그러면 술 들어간 날인데.
그런데 언니들도 그렇고 오늘 너는 술 좀 마셔야겠다는 <laughs> 그래서 그날이 좀 마셨던 것 같아요.
<laughs> 그럼 많이 그날 다들 많이 마셨어요?
네, 조금 마셨.
야, 주량이 어떻게 돼요?
네?
주량, 술 마시는 아, 원래 안 마셔요?
원래 안 마셔요. 안 마셔요.
아, 근데 그날 마시니까 막 들어가요?
네, 막 돌아가고 <laughs> 얘기도 많이 나누고 되게 좋았어요.
<laughs> 그래요. 아. 오늘 녹화 마치고 빨리 마치고 또 목포 내려가야 된다는데 지금 뭐 기말고사 기간이라면서요?
네. 네네네. 저기 이번 주부터 이제 기말고사하고 중간고사 다 시험 보고 그래도
네, 시험은 잘.
아직 준비 안 했어요.
그럼 어떻게 기차 안에서 할 겁니까?
네, 가서 이번 주 좀 여기서도 운동 계속 재활 운동도 하고 좀 바빠서 가지고 공부를 아직 못했던 상황이에요.
<laughs> 아이고야. <laughs> 어때요? 본인은 좀 어떻게 좀 꿈을 꾸고 있어요? 배구 선수로서.
프로 선수 되고 세계 대회를 나가보고 싶은 그런 꿈이.
근데 만약에 이제 아시아 쿼터로 뛰던 선수들이 뭐 어떤 사정이 생기거나 부상이 생기거나 해서 교체를 하게 되면 그때는 인쿠시 선수도 이제 후보가 되는 거죠?
네, 네. 이미 신청돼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도 될 수 있어요.
네. 혹시 주변에서 귀화 한번 생각 없니? 이런 질문 들은 적은 없으세요?
많아요.
많아요?
네.
본인 생각은 좀 어떠세요?
저도 뭐 하면 이제 프로도 갈 수 있고 좋은데 이제 부모님이랑 계속 얘기하는 중인데
어떻게 도전해볼 생각은 있으세요?
네, 있어요.
아, 한국에서 많이 응원해주신 팬들한테 한 말씀 여기 한번 해주세요.
일단은 많은 응원이랑 이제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도 이제 앞으로 열심히 해서 정말 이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이제 열심히 연습해 볼게요.
우리 몽골 팬분들한테도.
Сайн байцгаана уу? Энхсоёл байна. Одоо ингээд Солонгосоос ахлах сургууль болон их сургуульдаа лиг тоглож байгаа. Тэгээд энэ жил Солонгост гарсан Кимёнгён дасгалжуулагчийн шинэ програмыг ингээд үзсэн бүх хүмүүстээ, дэмжижсэн бүх хүмүүстээ баярлалаа гэж хэлмээр байна. Тэгээд цаашдаа улам илүү хичээх болно. Бүгдэнд нь баярлалаа.
저희 이명진의 스탐친 나와서 함께 좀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좀 어떠셨어요?
생각보다 편했어요.
아, 편했어요?
네.
예.
그러니까 잘 이해 못할까 봐 어려운 단어를 쓰면 선생님이 되게 한국말 좀 잘 이렇게 편하게 하셔서.
예. 아, 그래요? 아니, 저는 하던 대로 했어요. 제가 딱 맞네. 저 김연경 감독이 한 말이 못 알아듣는 <laughs> 한 게 맞는 것 같은데요?
네. 아니요.
못 알아들은 말이 전혀 없으신 것 같은데요? 예, 저도 오늘 너무 재밌었고 저도 사실은 방송 보면서 팬 됐거든요.
네. 네.
예, 그래서 오늘 이렇게 모셔서 직접 뵙고 이렇게 이야기 나누니까 너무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저도.
사소한 틈새 그게 널 다르게 만들지.
때리는 인쿠시 힘있게 때립니다.
모두 바라보게
이걸 야, 인쿠시 믿을 수 없는 다이빙 캐치.
아, 잡았어요.
너를 믿어. You're stunning, so stunning. Good 이 느낌이야. 발라드 디스코 힙합 상관없어 나
이명진의 또 만나요.
스탐친. 또 만나요.
또 그대로 I'm stunning, just stunning you. I trust my you. 나만의 승리를 이뤄. I'm stunning.